우리나라에 정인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정인이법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작년 1월에 정인이가 입양이 됐습니다. 아주 독실한 기독교 가정으로 입양이 됐습니다. 양어머니는 통역사고 양아버지는 방송국에 근무하는 아주 괜찮은 가정으로 입양이 됐습니다. 이 부부는 입양 전부터 입양 계획에 대해 주변에 알리고 입양 가족 모임에도 참석을 하면서 입양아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고, 심지어 EBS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입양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축하받을 일이다, 아주 자랑스럽게 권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정인이를 입양하고 나서는 마음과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정인이를 학대하고 어린이집 교사들이 그 학대를 눈치채고 정인이를 병원에 데려갔더니 오히려 왜 병원에 데려갔냐고 화를 내고 질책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지난해 10월 13일 정인이가 서울 목동의 한 병원의 응급실로 실려와서 세 번의 심정지 끝에 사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부검 결과 차마 말하지 못할 폭력으로 사망한 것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이대 목동병원 응급의학과 전문의는 16달 된 16개월 된 정인의 상태를 보고 피가 거꾸로 솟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정인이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7월 16일에 국회에서 입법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 사자성어로는 조변석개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수시로 바뀐다는 것이지요. 자신의 이익과 유불리에 따라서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느 때든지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다. 어느 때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과 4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3절에서 배에서 태어날 때부터 안고 업으시던 하나님께서 4절에 보면은 노년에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품에 품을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든지, 아기 때든지 젊을 때든지 늙어 백발이 된 때든지 늘 함께 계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지었은즉 내가 품을 것이요, 내가 구하여 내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그 나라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그 나라가 멸망을 했으니까 그 참혹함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파괴가 되고 그곳에 살던 사람들의 집이 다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재산이 다 약탈이 되고 바벨론의 정복자들이 와서 다 불사르고 약탈해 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통에 죽었습니다. 내 가족이 죽고 내 친척이 죽고 이웃에 같이 살던 사람이 죽었습니다. 내 가까운 사람들이 내 눈앞에서 칼에 찔려 죽는 것을 볼 때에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우리가 전쟁 영화를 보다 보면은 그 포로들을 굴비 엮듯이 묶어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먼 거리를 끌려갈 때 광야를 지나고 사막을 지나면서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끌려가다가 병들어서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기력이 약해서 그 끌려가던 중에 죽고 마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 내 옆에 같이 묶여가던 동료가 죽는 모습을 볼 때에 그 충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지. 요즘에 트라우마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트라우마라는 것은 정신적인 장애인 것입니다. 아주 끔찍한 충격적인 장면을 보거나 자기가 경험을 하게 되면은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데, 겉으로 볼 때는 아무 상처가 없는데 정신적인 장애, 정신적인 상처를 입어가지고 그것이 일생 동안 장애로 계속 남아있을 때 그것을 트라우마라고 합니다. 자기네 나라가 망하고 자기가 살던 도시가 불태워져서 파괴가 되고 내 사랑하는 가족이 눈앞에서 죽는 것을 직접 봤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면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사람이 죽는 것을 봤을 때에 그것이 정신적인 상처로 고스란히 거기에 남아있으니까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고 그 상처가 깊이 남아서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것이지. 정신적인 장애, 트라우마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행히 살아남은 사람들은 또 그렇게 삶을 살아가지만은 늘 불안하고 우울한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늘 피해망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 가서 삶을 살아가면서 이 바벨론은 이스라엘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이곳은 땅끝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계시는 땅이지만은 바벨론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완전히 자기들은 버려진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나라가 망하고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와서 삶을 살아가니까 하나님께 완전히 버려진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살 길은 바벨론의 신을 섬기는 것밖에 살 길이 없다.
오늘 그 1절 말씀에 보면 벨이나 느보 같은 바벨론 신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제는 바벨론 땅에 왔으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신을 섬겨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 땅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신을 섬겨야 될 것이 아니냐. 이스라엘은 망한 나라고 작은 나라고 바벨론은 강대한 나라고 이긴 나라이기 때문에 작은 나라의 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가 강대한 나라의 신 벨이나 느보 같은 신이 더 위대한 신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더 강하고 위대한 신이 바벨론에 있으니까 바벨론 신을 섬겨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이제는 바벨론 신들을 의지해야 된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우상 숭배를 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섬기는 신은 우상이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6절에서 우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상은 사람들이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주면 기술자가 그것을 가지고 만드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제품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우상은 자기 스스로 서 있을 수도 없고 스스로의 능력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제품에 불과하다 보니까 그 우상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해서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다녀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등에다가 업고 수레에 싣고 옮겨야 되는 무능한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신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야 가야 되는데 오히려 우상이 사람을 의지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우상을 만들다 보니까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우상을 사람이 메고 다니는 것입니다. 사람이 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런 우상은 무용지물에 불과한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기를 이 바벨론 나라가 곧 멸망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을 하면은 바벨론의 신들도 다 파괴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볼 때는 굉장히 크고 화려하게 웅장하게 우상을 잘 만들어 놨지만은 그 나라가 멸망하면 그들도 그 만들어 놓은 우상들도 다 파괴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그 바벨론 나라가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 바벨론 나라가 멸망하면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 벨이나 느보 같은 우상들이 다 파괴되고 지금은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우상을 만드느라고 그 우상에다가 금을 입히고 은을 입히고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정복자들이 그 우상에 입혀놓은 금이나 은이나 그것들을 다 뺏겨가는 바람에 우상들이 다 파괴돼버리고 말았어요. 어떤 우상은 정복자들이 전리품으로 기념품으로 그것을 훔쳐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상에게는 아무리 부르짖어 기도해도 응답을 받을 수가 없고 그런 우상들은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구원하지도 못한다 하는 말씀이 오늘 7절에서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와서 아주 비참한 삶을 살아가니까 자기들은 버려진 사람이다. 하나님 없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는 바벨론의 신을 의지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 바벨론의 우상은 의지할 만한 존재가 되질 못한다. 사람을 구원하지도 못하고 사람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런 우상은 무용지물에 불과하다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느 때든지 항상 함께 계신다. 그것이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어린 아이의 비유를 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요. 그러니까 갓 태어난 아기를 부모가 그 품에 안아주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태어날 때부터 함께 품으시고 계셨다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갓난 아기가 금방 태어나면요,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자기 혼자는 생존 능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갓난 아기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부모가 어른이 다 돌봐줘야 되는 것입니다. 먹는 것에서부터 자는 것에서부터 입는 것까지 심지어 배설물을 싸면 그것을 치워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부모가 어른들이 처음서부터 끝까지 다 보살펴줘야 되는 것입니다. 갓난 애기는 잠시도 비워두지 않고 그 옆에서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철저히 돌봐야 하는 것이죠. 철저히 돌봐주면서 그 아이를 품어줘야 되고 안아줘야만 되는 것입니다. 울면 안아줘야 되고 자다가 깨면 안아줘야 되고 안아줘도 안 되면 그때 업어줘야 되고 안아주고 업어주고 품어주고 그 아이가 그리할 때에 평안을 얻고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안으시고 품으시고 업으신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모의 품보다 더 넓은 품으로, 부모의 품보다 더 따뜻한 품으로 안으시고 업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그 하나님의 등에 업힐 때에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정감을 느끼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늘 품으시기를 원하시고 안으시기를 원하시고 등에 업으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함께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아기 때뿐만 아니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계시고 품으신다. 4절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나이가 많아지면 기력이 쇠해지고요. 기력이 쇠해지면 거동이 불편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병이라도 들면은 혼자서는 생존 능력이 없어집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죠. 누워있으면은 옆에서 사람이 붙어서 하나하나 일일이 돌봐줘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애기 돌보듯이 똑같이 그렇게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품으시고 업으시고 구원하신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넓은 그 크신 품으로, 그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고 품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넓은 그 안전한 등으로 업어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느 때에 있든지 어릴 때이든지 노년의 때이든지 그 사람의 생존 능력이 아무리 없을 때에도 변치 않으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성탄에 오실 때에 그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 하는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디든지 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지. 어떤 환경에 우리가 처해 있어도 그 환경보다 더 크시고 위대하시는, 그 환경을 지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주시는 말씀과 같이 어느 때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지. 그래서 우리가 어느 때에 있든지, 어린애기 때에 있든지 노인의 때에 있든지 변치 않으시고 동일하시고 언제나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업으시고 구원하시는 어느 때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변치 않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참된 평안과 안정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갓 태어났을 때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변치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안으시고 품으시고 업으시고 구원하신다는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어느 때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안으시고 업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참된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